I've been looking through my memories. I've been trying to see your face.
이거 하면 안 되냐?
But you're moving like a mystery.
나 살아, 아이고, 이거 한 턴만 살면 살았는데. 미안하다.
If you found me in the pouring rain, would you let me in? Would you look into your
공 1초? Nice.
아, 씨발. 뭘 할 수가 없네. 아.
안 되네.
오, 나 궁 4초.
아니, 오케이.
야, 50, 50.
여기 있는 거 아니야, 갈리? 여기 있잖아.
아, 씨발, 야, 밀어가지고.
캐트 위치 안 좋다. 조심해.
어.
3이라 때려. 그렇지. 야, 지렸다, 헤카림궁.
아, 이렇게 하고 싶냐, 나?
하자.
갈까?
어, 하자.
쏘아서 큐 빠졌어.
앞으로 대령했다, 야.
야, 3이라 도냐야, 지금. Nice. 3이라 죽었어. 끝내자, 이거.
아이고.
아, 야, 씨발, 진이 너무 세.
이거 싸움 안 좋다.
야, 이거 싸운 거 한번 봐야 돼.
싸먹긴 했는데, 지금. 오케이. 얘, 요네 먼저. 요네 세다. 이제야 요네 딜해줘. 평타 치면서 왜 딜 안 해?
Nice. Nice.
이 새끼들은 양쪽.
쟤네 궁 못 빠진, 다 빠졌다, 이거. 빨리.
아, 아파.